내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실시된 대구시장 예상후보 지지도 조사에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과 김부겸 전 국무총리가 오차범위 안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리얼미터가 영남일보 의뢰로 지난 십이에서 십삼 일 십팔 세 이상 대구시민 팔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차기 대구시장 후보 지지도를 조사한 결과 국민의힘 소속으로 출마가 거론되는 이진숙 전 위원장이 이십일 점 이 퍼센트, 더불어민주당의 김부겸 전 총리는 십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. 둘 간의 격차는 오차범위 내인 오 점 육 퍼센트포인트였습니다. 같은 조사에서 시행된 정당 지지율 조사에서는 민주당이 이십사 점 오 퍼센트, 국민의힘은 오십칠 점 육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대해선 긍정평가가 삼십일 점 팔 퍼센트, 부정평가가 육십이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 이에 대해 정치선거 컨설팅업체 엘엠피 파트너스의 이주엽 대표는 추석을 앞두고 이진숙 전 위원장이 긴급 체포되면서 이재명 정부에 맞서는 투사 이미지가 보수색이 짙은 대구에서 지지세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나 한편 후보가 난립한 상황이고 김부겸 전 총리의 선전도 확인된 만큼 향후 선거 흐름은 더 지켜봐야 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.